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아멘. 우리는 이제 지금까지 긍휼, 이 긍휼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을 필두로 우리가 지금 현재 이 긍휼이라는 주제를 보는 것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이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입니다. 이 긍휼, 내장이 흔들릴 정도의 어떤 이 긍휼한 마음. 그리고 오늘 본문 그 후반부에 나오는데요. 모세와 선지자들이 요청했던 긍휼의 삶, 그리고 긍휼의 태도, 그리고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보이신 그 긍휼, 그리고 우리가 긍휼의 교회로 서는 것까지, 이 모든 것을 포함하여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사랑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요한복음, 아, 요한 일서 삼 장을 보면서 사랑이란 주제에 대해서 생각해 봤고, 이 사랑이라는 주제를 긍휼과 연결 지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가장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 그리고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는 것, 이 둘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묵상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나오는 이야기는 어쩌면 우리가 아주 익숙하게 느끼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일학교 때부터 계속 어찌 보면 들은 그런 스토리일 수 있는데요. 부사와, 아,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사실 이 이야기, <laughs> 죄송해요. 네, 그게, 그게 웃겼어요? 네. 아, 이게 왜, 왜 그렇게, 그렇게 웃길 것이 아니잖아요. 네, 아무튼. <laughs> 그럴 수도 있지. <laughs> 그렇죠? 네. 네. 에... 사실 이 이야기의 맥락이나 이 이야기에서 나오는 개념들, 이, 이 이야기가 단순하지 않아요. 요 안에 나오는 개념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것들을 살펴보면 생각보다 굉장히 우리가 지금 복잡한 설교로 어, 이루어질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다루지는 않을 거고요. 오늘은 이 본문의 이야기를 긍휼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살펴볼 어, 예정입니다. 먼저 우리는 부자와 나사로라는 이 등장인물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돼요. 부자와 나사로. 이 부자, 이 부자에게는 사실은 이름이 없습니다, 지금. 그냥 부자예요. 근데 거지인 이 나사로에게는 나사로라는 이름이 있어요. 이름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나사로는 엘르아살이라는 히브리 단어의 어떤 한 형태로 불리는데요. 엘르아살은 하나님이 돕는 자라는 의미를 가져요. 그래서 나사로만 이름이 있다라는 거예요. 십구 절을 보면 부자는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는 사람이었어요. 자색 옷을 입고 그리고 고운 베옷을 입었습니다. 자색 옷은 주석가들에 따르면은 바다달팽이, 뮤렉스 트랭클루스라는 이 바다달팽이가 분비하는 염료로 만든 천을 의미하는데 이걸 그냥 전체 옷으로 만들어 입는 것은 진짜 말 그대로 호화로움과 사치를 드러내고 있어요. 고운 베옷도 값비싼 고급 아마포 속옷에 해당한다라고 주석가들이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런 옷들을 어떤 특별한 때, 그런 때가 아니라 평상복으로 입는다는 것은 정말 많이 호화롭게 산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이십 절은 나사로에 대해서 이 부자와 매우 대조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나사로는 거지였어요. 그리고 헌데가, 헌데투성이, 즉 몸에 그렇게 헌데가 많은, 이게 종기가, 종기가 되든지 아무튼 어떤 그런 헌데가 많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헌데투성이고 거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부자의 대문 앞에 버려져 있었어요. 버려져, 있, 버려져 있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여기서 버려져 있다라는 이 단어는 쓸모없는 것을 이제 우리가 내버릴 때 사용되는 그 단어예요. 쓸모없는 것을 우리가 쓰지 않은 걸 내버릴 때 쓰는 단어가 이렇게 버려져 있다라는 표현의 어원이 되겠습니다. 나사로는 그런 취급을 받았던 존재였어요. 이십일 절은 이 나사로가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를 채우려고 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이라는 것은 어, 바꿔 말하면은 그 부자가 식사를 하고 남은 잔반, 어, 이제 아니면 그 식사를 하면서 어, 바닥에 떨어뜨린 그런 음식물들, 어, 그런 것들을 다 합친 어떤 음식물 찌꺼기들, 그런 것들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리고 또 당시에는 많은 부자들이 어, 식사 전에 자신의 손을 빵으로 닦았다고 합니다. 빵으로. 빵으로 닦고 그 다음에 그 빵은 버렸대요. 에, 그러면은 그 버려진 그 빵이 또 그 음식물 찌꺼기에 어찌 보면은 그 총합에 들어갈 수가 있겠죠. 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음식물들은 이제 밖에 버리면은, 대문 밖에 버리면 개들이 먹어치우는 거였어요. 개들이. 그러니까 나사로는 그 개들과 함께 그런 음식물 찌꺼기들을 먹으면서 자기의 배를 채우고자 했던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절 후반부는 그렇게 나사로와 같이 음식물 찌꺼기들을 먹던 개들이 와서 나사로의 그 헌데를 핥았다고 해요. 근데 개들의 이런 행위는 사실 그 당시 이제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모욕적인 거예요. 왜냐하면 개들은 부정한 동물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또 한편으로는 그 부정한 동물인 개는 나사로를 보고 연민을 품었다는 거예요. 나사로를 돌봤다는 거죠. 헌데를 핥는 행위는 개들은 치료를 목적으로 한 거기 때문에 부자보다 그 부정한 동물인 개들이 더 나사로를 신경 썼다라고 우리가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자의 행위에서 무엇을 볼 수 있나요? 부자는 자기 대문 앞에 있는 나사로를 폭행하거나 내쫓진 않았어요. 지금 보면. 대문에 있는 대로 그냥 방치해뒀을 뿐이에요. 여기서 대문, 이 대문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 주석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사로가 부자의 심판과 부자의 처분에 놓여있는 상태를 보여준다. 부자는 나사로의 어떠함을 결정지을 수 있는 자리에 있다는 그 사실을 보여준다라고 설명합니다. 그것이 그 대문이라는 것이 가리키는 의미라는 거예요. 나사로가 그 부자의 대문 앞에 있었다. 부자는 자신과 나사로의 이런, 이런 구도가 있죠. 가진 자와 거지, 심판하는 자와 심판을 받는 자의 그 구도를 깨지 않고 계속 유지한 채 무관심과 방치로 일관했어요. 무관심과 방치로 일관했습니다. 물론 부자는 이렇게 주장할 수 있었을 거예요. 아, 그래도 나사로는 나 덕분에 음식을 먹을 수 있었다. 그래도 나 덕분에 나사로가 음식을 먹은 거 아니냐. 나는 나사로를 내쫓지도 않았고 뭐 폭력, 폭행을 가해가지고 때리지도 않았다. 오히려 나사로는 내가 있음으로 인해서 혜택을 누렸다라고 주장할 수도 있겠죠. 내가 없었으면 나사로 그것도 못 먹었어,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하지만 이십이 절 이하의 그 구절들은 부자의 이런 변명이 아무런 효력을 발휘하지 못했음을 말해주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보면은 부자는 자신의 가족들은 아주 끔찍하게 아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오늘 구절 이후에 나온 구절들에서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어, 요청하는 것이 뭐냐면은 자신의 형제들, 자신의 가족에게 그 나사로를 보내서 경고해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자는 자기 가족의 안위나 자기 가족을 생각하는 것은 진짜였던 거예요, 지금 보면. 그래서 적어도 내 가족은 내가 있는 이 고통스러운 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어쩌면 부자는 자신의 형제들과 자신의 가족에게는 마음을 깊이 쏟은 사람이었을 겁니다. 자신의 가족이 좋은 것을 먹고 그리고 좋은 것을 입고 호화로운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했을 거예요. 그리고 부자는 물론 자신이 가진 그 재원으로 이제 부자 자기의 입장에서 보면은 나사로를 먹이기도 했죠. 적어도 나사로의 음식, 나사로가 음식이 없게 지나진 않았잖아요. 음식을 먹었잖아요. 그래도. 물론 그 재원이 부자 자신에게는 쓸모없는 것이긴 했죠. 부자는 더 이상 먹지 않고 버리는 음식물 쓰레기인가 그런 거를 이제 내버린 건데 나사로에게는 그것이 가치가 있었죠. 부자는 이런 것들로 나사로를 내가 먹였다라고 주장할 수 있었을 겁니다. 아니, 우리말로 하자면 부자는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에게 더 이상 쓸모없는 것들로 나사로를 구제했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구제 아니냐라는 거죠. 그럼 부자는 긍휼의 삶을 산 것인가 라는 질문이 떠오릅니다. 그래, 부자가 내쫓지도 않았어. 그냥 벗어. 그리고 적어도 그 음식물 때문에, 그 부자가, 부자가 남긴 음식물 때문에 나사로가 먹긴 먹었어. 그렇게 생각하면은 어, 부자가 그럼 긍휼의 삶을 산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자신에게 그리고 자신의 가족에게 더 이상 쓸모없는 것으로 구제를 했지만 그래도 구제가 아닌가. 어차피 내버려야 하는 음식물 그 찌꺼기들로라도 구제를 했으니 그것도 구제한 것이 아닌가라는 질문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눈에 부자는 긍휼의 삶을 산 사람으로 인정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무관심과 방치에 머문 인물로 우리에게 제시되고 있어요. 무관심의 인물, 방치의 인물로 제시되고 있어요. 이십이 절은 나사로와 부자, 부자 모두 죽음을 맞이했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나사로의 이 땅에서의 삶에서는 그 나사로가 경험했던 불평등이나 부정의가 바로잡히지 않은 현실을 가리키고 있어요. 나사로는 거지인 상태로 그 부자의 대문 앞에 버려진 상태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불평등이 평등으로 회복되지 않았고 부정의가 정의로 회복되지 않았어요. 그 삶에서. 심지어 나사로의 경우에는 장사되었다는 표현도 없어요. 지금 보시면. 구절에 보면 나사로는 죽었어요. 장사되었다는 표현이 없어요. 부자에게만 이 장사되었다는 표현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눈에서 볼 때 장사되지 못한 사람은 존중받지 못한 대상이었어요. 불명예와 수치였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사람이라고까지 낙인을 찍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나사로는 살면서도 모욕과 수치 가운데 헐벗음 가운데 살았고 그, 그가 죽음도, 그, 그가 죽은 그 죽음도 불명예스러운 죽음이었어요. 하지만 부자는 장사되었습니다. 명예를 갖고 죽었어요. 자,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가 또 더 있죠. 우리가 전도서에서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것처럼 부자나 나사로나 매한 가지로 죽음에 처해졌다는 거죠. 그 한 가지를 우리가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삼 절은 그 죽음 이후에 부자와 나사로의 상황이 뒤바뀐 현실을 보여줍니다. 부자는 음부에서 고통 가운데 있어요. 그리고 눈을 들어서 저 멀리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과 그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있는 나사로를 봅니다. 신약학자인 제임스 에드워즈라는 주석가에 따르면은 제이 성전기 유대교, 그러니까 제이 성전기 유대교, 두 번째 성전, 그때의 유대교죠. 한 육백 년 정도 가량 되는 의인과 그때 의인과 악인의 최종 상태 이전에 하데스라는 어떤 그런 중간 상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최종 상태에 이르기 전에 그곳에서 복된 자와 불의한 자가 분리가 되고 그 사이에 구렁이 있고 서로를 볼 수가 없는 그런 이미지가 그때 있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어떤 그런 사이에. 최종 상태 이전, 최종의 형벌과 최종적인 형벌과 최종적인 보상 이전에 초기의 형벌과 초기의 보상을 받는 그 장소가 그 하데스라는 그 중간 상, 중간 상태였다라고 또, 어, 해설을 합니다. 그리고 이 에드워즈라는 주석가는 이제 사 에스라서 외경입니다. 구약 외경인데요. 사 에스라서 칠 장 팔십오 절과 구십삼 절을 예시로 들기도 해요. 그래서 아, 그 당시에 그런 이미지가 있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이미지를 차용하셔서 설명하신 거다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그 상태에서 부자는 아브라함을 볼 수 있었고 나사로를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말하지만 커, 커다란 구렁이 우리 사이에 있어서 건너갈 수가 없다. 즉, 뭐 연옥처럼 이렇게 형벌을 받고 나면 회복되고 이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 여지가 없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이 이미지에는. 부자는 이십사 절에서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불러요. 아버지.
아브라함을 보고 누구세요라고 하지 않습니다. 아버지라고 합니다. 이건 뭐죠? 부자는 유대인이었어요. 즉 자신의 유대인 혈통에 의지해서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도 그 후에 대답한 게 뭐냐면 애야라고 하죠. 그것도 어떤 자신의 아들을 부르는 것처럼 이렇게 부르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부자는 이어서 한 가지를 요청합니다. 아브라함에게 한 가지를 요청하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다름 아닌 긍휼이었어요. 긍휼을 요청해요. 긍휼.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에서 괴로워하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우리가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어, 다소 섬뜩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부산, 부자는 나사로를 긍휼히 여기지 않았죠. 방치해두고 무관심에 그냥 방치해뒀어요. 오히려 쓸모없는 존재로 여겨요. 쓸모없는 존재. 그런데 부자는 아브라함에게 긍휼을 요청하고 있죠. 여기서 이 부자가 가진 아주 철저한 자기중심성을 볼 수가 있어요. 부자가 그 살았을 때 나사로가 겪었던 그 비참함과 고통, 결핍, 그리고 그가 경험한 그 수많은 수욕과 모욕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사유할 수 있는 기능이 이 부자에게는 마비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나사로를 긍휼히 여긴 적이 없다는 사실에 대한 통회나 자복도 지금 보이지 않아요. 거기에 대해서 통회하는 모습이 없어요, 지금. 부자가 음부에서 고통받는 가운데 생각하는 한 가지는 바로 하나입니다. 이거, 이거 하나예요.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롭다는 거예요. 그거밖에 없어요, 지금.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롭다. 이렇게 자기 중심성으로 꽉 차 있는 이 부자는 자신이 긍휼을 외면한 데에 대해서는 무지한 동시에, 그건 무지해요. 몰라요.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고통에 대해서는 긍휼을 호소하는 뻔뻔함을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충격적인 것은 여전히 심지어 그 음부 가운데서도 부자는 나사로를 하잘것없는 종과 같이 여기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부자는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긍휼히 여기, 여겨달라고 하면서 자, 나사로를 시켜서 제 혀에 물을 떨어뜨려 주십시오라고 하는 거예요. 나사로를 시키십시오. 부자는 그 가운데, 그 고통 가운데서도 아, 자신이 나사로에 관해서 명령하고 판단하고 시키고 처분하는 입장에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어요. 그것이 대문이 상정, 상징한 거죠. 대문이. 그 대문이, 대문이 있을 때에는 부자가 심판자였어요.
근데 심지어 음부 가운데서도 지금 나사로를 그렇게 대하고 있는 거예요. 왜 나사로를 시키라고 말하나요? 아브라함에게 직접 해달라고 말하지 않고. 우리는 여기에 마음의 그 회개가 전혀 없는 이 부자의 상태를 보게 됩니다. 그저 그가 처한 상황이 고통스러워졌을 뿐이지 이전과 똑같은 거예요. 아브라함은 부자가 그가 이 땅에 살아있을 때 그 자신은 굉장히 호화롭게 사는 가운데 나사로는 고통과 고난과 헐벗음과 모욕과 괴로움 가운데 있었고 부자는 나사로를 그냥 그 상태에 내버려뒀던 방치와 외면의 태도를 지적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지점에서 한 가지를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성경은 가난과 부를 이분법, 이분법적으로 선과 악으로 만들지 않아요. 그냥 부한 사람은 다 악이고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해요. 부에 대해서 혹은 부를 추구하는 것에 대해서 성경은 그 부를 추구함이 탐욕으로 이어지고 우상숭배나 심지어 약한 자들과 가난한 자들에 대한 억압으로 굳어지기 쉬운 그 위험성을 성경은 반복적으로 경고하고 있어요. 이건 분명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부 자체가 악이다라고 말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 가난한 자를 억압하거나 혹은 부조리를 통해서 얻은 부에 대해서는 성경은 정말 날카로운 그런 아주 날카로운 어조로 정죄하고 있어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가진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들, 부자가 가진 것들이 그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그리고 가진 것에 해당하는 부르심과 의무에 대해서 말해요. 자, 너가 많이 가졌어? 그럼 그게 거기에 따른 의무가 있는 거예요. 의무가. 부르심이 있는 거예요. 가난한 자를 돌봐야지. 의무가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죠? 같은 누가복음 십이 장일 겁니다. 같은 누가복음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많이 받은 자에게 많이 요구하신다고 하셨죠. 많이 가진 자에게 많이 요구할 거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셨을 때 그것은 그냥 주고 만 것이 아니라 거기에 따른 부르심이 있다는 겁니다. 부자의 경우 많이 받았으면서도 긍휼을 거부했어요. 나사로를 자신의 대문 앞에 방치해뒀습니다. 우리는 근데 나사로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해요. 나사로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나사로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잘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냥 그 이름이 하나님이 돕는 자라는 것 외에는 우리에게 알려진 것이 없어요. 이 나사로에 대해서는. 이 지점에서 우리는 한 가지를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어, 말씀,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 여기에서 중심은 부자라는 거예요. 지금 나사로가 아니라 부자입니다. 지금. 부자가 지금 핵, 여기 중심에 있다는 거예요. 이 스토리의 중심으로 와 있다는 거예요. 가졌으면서도 긍휼히 여기지 않은 인물.
그 인물인 부자를 가리키고 있어요. 나사로의 덕목이 이렇다 저렇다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부자의 냉담함을 말하고 있어요. 부자의 무관심을 말하고 있어요. 부자의 그 폐쇄적인 가족주의적인 그 사고, 회개하지 않고 자신의, 자신이 경험한 그 고통에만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 자기중심성, 나사로에 대한 그 하대, 냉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이 구절은 그런 것들을 수면 위로 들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이 부자의 냉담함과 무관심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긍휼을 요청하는 율법과 선지자에 해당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그것을 무시한 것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부자가 나사로를 보내서 자기 가족들한테 보내가지고 경고를 하게 해달라라고 요청을 하잖아요. 근데 아브라함 이렇게 말해요. 율법과 선지자가 있다. 모세와 선지자가 있다. 근데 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고요. 죽은 사람이 찾아와서 전하면은 들을 거예요. 이렇게 말해요. 근데 그 말에도 이게 그 어떤 뭐라 해야 될까요? 회개하지 않는 그 모습이 있어요. 뭐냐면은 나한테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그런 말이 있는 거예요. 율법과 선지자로 충분하지 않고 <laughs> 나한테도 만약에 죽은 사람이 와서 이렇게 했으면 나도 들었을 거예요. 이런 게 지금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 뭐라고 하죠? 모세와 선지자에게 듣지 않았으면 나사로가 아무리 찾아가도 듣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해요. 그렇게 끝나요. 그러니까 이것이 근본적으로 회개하지 않은 사람의 태도인 거예요. 그럼 우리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실제로는 무시하며 살아가는가라는 질문을 해볼 수가 있죠. 부자만 이런 게 아니죠. 말씀을 들었지만, 그 말씀에 찔림을 받았지만 여전히 실제로는 그냥 그걸 무시하고 흘려버리고 살아가는가. 이 부자의 케이스는 몇 가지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 부자의 케이스는 이런 걸 말해주고 있죠. 그 자기 중심성으로 인해서, 폐쇄적인 가족주의적인 사고방식으로 인해서, 탐욕이나 정욕으로 인해서, 아니면은 그 부자가 가진 어떤 이생의 자랑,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나사로와 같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늘 자신이 가진 그 갑의 위치, 가진 자의 위치, 심판자의 위치를 사랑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또한 자신의 것들을 잃어버릴까 하는 그렇게 늘 노심초사하는 그런 육신적인 불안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율법과 선지자를 들었지만 흘려버리고 사는 것이죠. 이와 관련해서 우리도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부자의 케이스에 이렇게 빗대어 볼 때 나는 왜 말씀을 들었으면서도 실제로는 무시하거나 흘려버리는가? 왜 나의 아멘이라는 고백은 내 입에만 머물고 내 행위로 이어지지 못하는가라는 그런 질문을 좀 우리가 꼼꼼하게 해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저 부자와 나사로의 전세역전 스토리에 집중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다가 아닙니다, 지금. 본문의 핵심은 오히려 긍휼과 구원의 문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부자에게 포커스를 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서도 실제로는 외면하고 흘려버린 그 삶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긍휼과 이 구원의 관계, 긍휼과 구원의 관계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난주에 요한일서 삼 장을 보면서 사랑과 영생, 사랑 없음과 사망, 그죠? 이 두 가지가 연결되는 걸 우리가 지난주에 봤었죠. 오늘 본문 역시 특히 완악함과 회개하지 않음으로 일관한 이 부자에게 조명을 딱 비추면서 긍휼의 여부와 구원의 문제를 연결짓고 있어요. 우리는 이 부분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 중 어느 누구도 행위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내가 긍휼을 베풀, 내가 긍휼을 베풀, 베풀었으니까 그 공로로 인해서 구원받습니다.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럼 뭘 말하는 걸까요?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께로부터 긍휼을 입는 것과 긍휼히 여기는 것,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입는 것과 사랑하는 것의 연결성을, 연결관계, 그 상관관계에 대해서 주목했습니다. 그것과 같습니다. 긍휼과 구원이 연결되는 이유는 바로 이 긍휼이라는 것이 구원받은 자에게 반드시 자라나는 열매이기 때문이에요. 또 한 가지는 말씀을 듣는 것의 문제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 오늘 부자의, 오늘 부자의 모습을 통해서 볼, 아, 통해서 볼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말씀을 듣는 행위가 항상 실제로 그 말씀을 들었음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음.
말씀을 실제로 들은 사람은 반드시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씨름을 하게 되어 있어요.
음.
격렬하게 씨름하게 되어 있죠.
음.
그리고 결국 삶의 순종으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과정이 없는 거죠. 나는 어떻습니까? 긍휼의 문제, 그리고 말씀을 듣는 것의 문제에 있어서 오늘 나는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는 부자가 음부에서 들은 소리를 기억할 겁니다. 아브라함으로 들은 소리가 있죠. 부자가 들은 소리가 있죠. 그리고 회개하지 않은 이 부자의 반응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먼저 우리는 그리스도의 긍휼을 아는 데 힘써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긍휼을 아는 데 힘써야 돼요. 그리고 그 안에서 말씀이 요청하고 있는 긍휼의 실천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사람들이 되도록 갈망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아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긍휼의 사람으로 서고 말씀을 듣는 사람으로 서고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로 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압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를 더욱더 갈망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그를 통하여서 우리가 긍휼을 베풀며 긍휼히 여기는, 그래서 말씀이 그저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며 우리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이 부자의 모습을 통해 볼 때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너무나 많지만 그것들을 우리 자신의 것을 우리 자신의 것으로만 차용하고 그런 폐쇄적인 태도를 취한 우리 자신의 역사를 이 시간 주 앞에 올려드리며 회개하며 자복하며 돌이킵니다. 주여, 우리의 양심을 깨워주셔서 우리가 마땅히 감당해야 될 부르심과 의무가 무엇인지 우리 각자에게 알게 하시고 또한 우리 교회에도 알게 하셔서 우리가 이 부자와 같은 삶이 아닌 우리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그 본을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